네, 새정치민주연합 대변인 한정혜입니다. 임을 위한 행진곡의 5.18 기념곡 지정과 관련된 우리 당의 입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임을 위한 행진곡의 5.18 공식 기념곡 지정을 미루면서 오히려 보수단체로 하여금 색깔 공세를 부추기는 어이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5.18이 이제 불과 한 달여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정홍원 총리는 대정부 질문에서 임을 위한 행진곡의 기념곡 지정에 대해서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며 논란을 부추기고 있고요. 국가보훈처와 그 영향력 아래에 있다고 할 수 있는 보수단체는 이 땅의 민주화를 위해 흘린 피와 땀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다고 모두가 느끼고 있는 이 노래에 대해서 심지어 종북몰이까지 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기억을 하실 겁니다. 지난해 6월 여야 의원 162명이 임을 위한 행진곡을 5.18 공식 기념곡으로 지정하자라고 하는 촉구 결의안을 국회에 낸 바 있고요. 전국 시도의회와 시군구의회 의장협의회도 같은 내용의 결의안을 이미 채택한 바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입법부와 지방의회 모두 다 선출직이지요. 선출직 모두 국민을 대변한다라고 할 수 있는 선출직 모두가 한 목소리로 임을 위한 행진곡을 5.18 공식 기념곡으로 지정하라라고 촉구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만 국론 분열을 이유로 반대하고 있습니다. 국론 분열을 일으키고 있는 것은 오히려 정부다라고 하는 말씀드립니다. 정부의 이러한 태도가 오히려 색깔 공세와 이념 갈등을 조장하며 국론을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정부는 여론 수렴 운운하며 임을 위한 행진곡, 기념곡 지정을 회피하지 말고 지체 없이 임을 위한 행진곡을 기념곡으로 지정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국가보훈처를 비롯한 보수단체도 근거 없는 색깔 공세를 즉각 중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새정치민주연합은 임을 위한 행진곡을 폄훼하고 5월의 영령과 이 땅의 민주주의 역사를 능멸하는 어떠한 시도와 도발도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 말씀드립니다.